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YG 플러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번 한 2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YG 플러스가 이게 주가 급등하게 된 이유가 이 로제라는 블랙핑크의 멤버가 이제 솔로로 데뷔하면서 솔로로 이제 정식으로 이제 앨범을 내기 전에 싱글 앨범을 먼저 공개했는데 그게 이 아파트라는 노래입니다. 근데 이 아파트를 미국의 팝 아티스트인 그 브루노 마스랑 같이 협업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글로벌 히트를 쳐버렸습니다. 이게 이제 공개되자마자 일주일 만에 1억 뷰, 유튜브로 1억 뷰고 2주 만에 2억 뷰를 넘어서면서 곧바로 이제 빌보드 차트에도 그 핫백에 이제 8위로 처음으로 이제 진입을 하기도 했는데요. 그러면서 이제 한 일주일 사이에, 그 공개하고 나서 일주일 사이에 국내하고 해외의 모든 음원 차트를 올킬 해버렸습니다. 이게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거의 한 170% 정도 이 YG 플러스가 급등을 했죠. 그렇게 된 이유는 이 YG 플러스가 바로 음반과 음원의 유통을 하는 에이전시이기 때문에 그렇죠. 즉, 이 로제의 아파트라는 이 음원이 판매되거나 음반이 판매되면 그 수익은 YG 플러스가 매출로 잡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YG 플러스가 이 로제의 이 아파트라는 노래 글로벌 히트의 가장 큰 그 수혜주가 되고 있는 것이죠. 근데 이제 로제가 속해 있는 YG 인베스트먼트, 그러니까 YG 엔터테인먼트, 그렇죠. YG 엔터죠. YG 엔터가 그 주가가 좀 움직이긴 하지만 이 YG 엔터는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 이 블랙핑크라는 그 4명의 여성 아티스트가 함께하는 그것에만, 그런 이제 그룹 활동에만 이 권리가 있고 개별 활동, 그 아티스트의 개별 활동에서는 이 YG 엔터는 이 권리가 없습니다. 이 매니지먼트나 이런 권리가 없고, 즉 수익도 없다는 소리죠. 대신 이제 YG 플러스가 이제 대신 이제 음반과 음원을 유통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수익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YG 플러스는 하이브의 아티스트들의 그 국내 음원과 음반에 대한 이 판권도, 그러니까 유통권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하이브 쪽의 아티스트가 신곡을 발표하거나 하면 이 YG 플러스에게도 유리한 그런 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YG 엔터의 소속 아티스트들의 음원과 음반을 유통하는 것을 갖고 있고, 특히 이제 그 하이브 쪽의 국내 음원 음반 유통을 갖고 있기 때문에 뉴진스가 그 잘 나가면 이것도 또한 YG 플러스에게는 또 이익이 되는 것이죠.
요번 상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실적을 보면 음반 서비스, 음악 서비스 매출이 전체 매출의 51%, 그다음에 상품이나 제품 매출이 38% 정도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올 반기 누적으로 봤을 때 전년보다는 좀 그러니까 매출 외형이 줄어들었는데, 이렇게 된 것은 이 올 상반기 그 YG 아티스트들의 활동이 많이 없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음원이나 음반 판매도 많이 그만큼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. 항상 이 아티스트들의 이 실제 활동, 그 신곡을 내거나 그래서 뭐 월드 투어를 하거나 하여튼 이런 활동이 있을 때 음반과 음원의 판매도 함께 늘어납니다. 근데 이런 활동이 없을 공반기에는 역시 이제 실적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죠. 그래서 이번에 이 반기 기준으로는 적자가 난 회사입니다. YG 플러스가. 그리고 YG 플러스의 최대주주는 YG 엔터테인먼트고, 여기에 또 5% 이상 주주로 위버스 캠퍼스하고 하이브도 주주사로 참여하고 있죠. 그래서 하이브가 주주사로 참여하기 때문에 하이브의 이 아티스트들의 이제 국내입니다. 해외를 제외하고 국내 이 음원, 뭐 음반의 유통권을 이 YG 플러스가 갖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요번에 로제가 브루노마스하고 협업곡으로 내놓은 아파트, 이게 이제 공전의 히트를 치고 있습니다. 이게 보면 그 빌보드 핫100이라고 지금 가장 인기 있는 그런 음원이나 음반을 이제 평가하는 건데, 여기에 이제 당당히 8위에 바로 이제 처음 순위에 진입하면서 바로 8위로 이름을 올린 것이죠. 로제와 브루노마스. 근데 특이한 건 이미 레이디 가가와 브루노마스는 협업곡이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지금 4위를 달리고 있고, 이게 지금 핫100 랭킹을 꽤 오랫동안 이름을 올리고 있는 그런 순간이죠. 그래서 APT도 꽤 오랜 기간 이 차트에 머물 수 있겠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요번에 유튜브에서 공개된 지 2주 만에 2억 뷰라는 것을 달성을 했는데요. 이게 뭐 엄청난 거죠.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우리나라 국내 여성 가수 중에, 여성 아티스트 중에 이 빌보드 핫100에 바로 이제 8위까지 올라가는 건 가장 높이 올라간 순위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유튜브도 2억 뷰가 단 2주 만에 발생, 11일 만에 이제 2억 뷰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게 어디까지 늘어갈지 모르는 것이죠. 근데 이 로제와 브루노마스의 이 협업곡 APT 아파트가 상당히 오랫동안 이 말 그대로 인기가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YG PLUS 같은 경우는 주가가 지금 현재 한 2,700원, 800원 하다가 이 로제의 아파트라는 이 곡이 싱글로 공개되면서 주가가 급등을 해서 단 며칠 사이에 지금 10월 28일 날 그러니까 7,130원을 찍어버렸죠. 이게 이제 한 170% 정도 주가가 급등한 겁니다. 근데 2분기 실적으로 봤을 때 YG 플러스의 적정 주가는 한 2,300원 정도로 평가됐죠. 그래서 지금 현재 뭐 2,500원 요 사이에서 주가가 계속 그 왔다 갔다 한 이유다 그 YG 플러스의 실적을 제대로 주가에 반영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요번에 이 주가 그 로제의 아파트가 이제 공개되면서 이게 이제 국내 차트뿐만 아니라 해외 차트에도 이게 올킬을 하고 또 이제 이 빌보드 차트에서도 순식간에 그냥 그 핫백에 이제 그러니까 8위까지 단번에 진입을 하고, 그다음에 유튜브 그러니까 동영상 그 2억 뷰를 달성을 하면서 YG 플러스의 그 음원과 음반, 이 로제의 아파트라는 음원과 음반의 판매가 급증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그에 대한 실적이 이제 YG 플러스의 실적에 잡히게 되는 것이죠. 아직까지는 이 YG 플러스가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액수를 공개할 정도의 기간이 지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단순히 예상할 때 아니 이 정도의 실적 개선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인데, 이게 그 막연한 기대감에 기반한 것이죠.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 그 로제와 브루노마스의 듀엣곡 아파트가 이 빌보드 차트에 오랫동안 머물거나 하게 되면 이 또한 이제 그 음원과 이 음반의 판매량이 늘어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로제가 정식으로 그 솔로로 이제 데뷔하는 거는 올 12월 달에 정식 앨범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싱글 앨범인 이 아파트 하나만으로 이 정도인데 12월 달에 정식으로 앨범이 나오면 그 또한 YG 플러스에게는 음원과 음반의 판매에 플러스가 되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YG 플러스의 실적은 확실히 jump up을 갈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러면 결국은 주가라는 것은 그 기업의 실적을 먼저 선반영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급등했던 것, 즉 7,130원까지 급등했던 것은 로제의 그 아파트의 그 글로벌 히트라는 것 때문에 묻지마로 그냥 매수해서 주가를 그냥 막연히 끌어올려버렸던 것이고, 이제는 이게 이제 그 요번에 3분기 실적이 나오고 3분기까지는 이 로제의 아파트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. 그리고 4분기부터는 로제의 아파트의 실적이 포함이 된 실적이 공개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는 물론 이 3분기 실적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3분기 때부터 그 YG 엔터의 그 아티스트들도 활동을 개시했고, 국내에 또 이제 그 하이브의 그 아티스트들도 3분기부터 이제 활동을, 신곡을 내놓으면서 활동을 하는 게 시작되기 때문에 확실히 YG 플러스의 실적이 좋아지긴 할 겁니다. 하지만 4분기에 비해서는 아닐 거예요. 즉 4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이 있는 한 주가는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큽니다. 물론 YG 플러스의 실적이 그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, 즉 4분기 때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칠 경우에는 실망 매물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는 기대감이 주가를 견인하는 그런 시기에 있다는 것이죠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